내 스킨 봐봐.
지우 스킨 바꿨어요.
제 스킨 제가 직접 만든 로봇 스티브입니다.
아, 로봇 스티브.
네, 저는 무서운 스킨이지만
아, 얘 뭐야?
<laughs> 많이 아파!
<laughs>
조용히 하세요.
안녕하세요, 꼬까저씨예요.
전 지우예요.
오늘은
원블럭을 해볼게요.
네,
근데 호러 원블럭이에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래 블럭을 붙여보세요.
아, 블럭 부셔?
네.
캐라고?
짠. 그러면 아이템이 부서지잖아.
안 부서져? 아, 그러네.
아이템이 나와야 하는데.
아빠 나도 같이 해.
아이템 나오는 애.
아빠가 다 먹고 있네.
아빠 나랑 같이 해.
같이 해?
응.
그래.
오, 괴물 떨어진다.
<laughs> 아니, 안 돼!
소리를 잘 들어봐.
아빠 떨어지면 안 돼?
안 떨어질게. 응.
아빠 밤이 되면 몬스터가 나와도 빨리 집을 만들어줘야 돼. 밤이 되기 전에.
아, 그래?
그리고 이거 다른 유튜버들이 막 하거든?
아침이 되려면 침대를 만들어야 돼.
내가 마인크래프트 공포 modpack이나 공포
응. 응.
원블럭 치면은 막 많이 나오더라. 오,
아빠.
아, 돼지가 나왔네.
돼지 아빠! 떨어뜨리면 안 돼. 거기에서 아,
오, 돼지 날라갔다.
아빠 돼지 밀지 말라고 했는데.
아니 아빠. 요거 블럭이 놔둬야 됐는데.
뭘 블록을 놔?
집 안에 요 블럭.
요 블록이 뭐야?
아빠 돼지 무서워한다. 겁먹은 아빠.
요거가 뭐야?
아빠 돼지 겁먹. 아빠 돼지 겁먹.
요 블럭을 놔둬야 됐는데 요거 계속 나오는 블럭.
오빠 나 말하잖아.
아, 그래?
아빠.
집을 넓히면 되지 않을까?
그래.
우리 아무래도 농장, 어?
닭이 나왔어.
아, 귀여워.
집을 넓힐게요.
아빠, 닭은, 아빠, 돼지는 당근이랑 감자를 좋아해.
잘못 만들었어요.
내가 배웠어.
아, 감자 좋아해?
내가 배웠어? 오, 깜짝이야.
당근도, 어?
뭐가 나타났어.
뭐인가? 아빠 무서워요.
나 이거
뭐야? 뭐가 나타나는데?
무서워, 지켜줘.
왜 죽었어?
아빠 몸통밖에 없는.
저 뭐야?
아빠, 내가 살아남으라고 했는데 왜 죽었지, 아빠는?
아, 왜 죽어 저거?
아빠 괜찮아. 하드코어는 아니니까 괜찮아.
아빠 내가 아빠 살아남으라고 말해줬는데 아빠가 죽었네, 왜?
아빠 톤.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뭔 줄 알겠어, 아빠.
응? 소가 왜 공격해?
아빠, 소가 무섭게 변했어요.
야, 소가 왜 이렇게 세, 근데? <laughs>
아빠 뭔 줄 알겠어. 히로빈 모드 때문이야.
아, 히로인 모드야?
오!
왜?
아빠 나 살았어.
왜?
아빠,
아, 물 타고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깜짝이야. 양을 때렸더니 양이 공격하는 게 어딨어요?
<laughs>
양이 공격하는 게 어딨냐고요.
소랑 양이 엄청 세, 지금.
그런데
태그간 최강자야.
아!
여기 파줄게.
지금은 말이야.
파줄게, 여기를.
지금은
소 떨어진.
안 돼!
와!
귀여워.
아빠 그냥 아빠가 떨어뜨려주면 안 될까, 돈은?
소 떨어졌어.
아, 떨어졌어?
응.
갑자기
나가, 나가. I'm gonna get ya.
그러고 보니까 갑자기 말하는데? 안 무섭다니까 갑자기 말해, 아빠.
응, 응? 소야, 너 나가라.
아빠, 난 나무 좀 캘게.
아, 맞아. 소야, 너.
너 방해된다, 소야.
맞아, 소야, 소야.
그러다가 때릴 듯.
맞아. 소야, 너가 아빠 죽였잖아.
떨어져. 떨어졌다. 뭐야? 돼지.
아빠 돼지도, 아빠 역시 돼지도 공격하는 거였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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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야?
오, 아, 피글린! 아빠 피글린도 변해버렸어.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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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뭔 돼지가 이렇게 세.
돼지, 불탄다. 돼지 뜨거워하겠다, 아빠, 그치?
감히 날 깜짝 놀랐겠다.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아빠, 이 빨간 양이, 아빠!
오!
아빠 빨간 양이랑,
이 양이 무슨 이 괴물들이야, 이게.
아빠 빨간 양이랑 검은,
아니, 뭐 이래. <laughs>
아빠, 얘네들 도플갱어 아니야?
아니, 뭐 얘네 이게 무슨 뭐 이렇게 세면은 뭐.
뭐야, 야!
덤벼, 덤벼라. 덤벼라.
너,
공격 못하죠?
야, 너,
아빠, 내가 복수해줬어.
야, 너,
오, 아빠!
응?
한국당원이다!
뭐야? 얘는 뭐야?
노커. 노커.
어.
공포모드, 노커 공포모드 알아, 나.
아빠, 저거 한국당, 아빠 이거 한국당원이야.
조만간 노커라는 공포모드도 해볼까?
아빠, 그렇지.
응.
오, 아빠 업그레이드 된다.
뭐가 업그레이드 돼?
어, 씨앗!
이거.
씨앗!
이제 지하인 것 같은데?
아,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거야?
아빠 씨앗 포탄인가?
아닌가? Cave라고 뜨면 지하야.
이제 돌이 나오는 거야?
오, 아빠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 된 것 같은데 어디지? 아빠 돌 나왔다, 돌.
아, 돌 나왔어?
돌이 나왔어.
좋아.
아파.
아, 아빠 이거.
아, 나 귀 아파.
<laughs>
이때 돌 얻는 거 축하한다고 하는 거야.
내가 혼내주겠어. 야, 너 때문에 나 시끄러워.
돌 얻는 거, 아야.
야, 너,
오, 아빠 석탄 나왔다. 아빠, 나 석탄 줘봐.
응, 좋아, 좋아.
아빠, 그다 있어.
다시 들어가야 되겠다.
이거 철이야, 이거.
나 들어왔더니 갑자기 푸앙 이런 게 어딨어요?
어, 햇벌. 와.
아빠 꺼지는 불인데 이거?
꺼진 횃불인데 그냥 횃불이 아니라?
이게? 그래?
오.
얘 뭐야? 나가, 너.
녹화, 녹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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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얘가 그러다가 잘릴 것 같은데. 얘 공격적인 앤데?
아빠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네, 아빠 얘는 내가
얘 못 움직여, 지금.
아빠 잠깐만.
응?
얘는 내가 할게.
오, 이겼다. 잡았다.
뭐야, 죽었어?
응.
야, 너 때문에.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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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아빠, 너 때문에 아빠가 죽어버렸어.
우와!
야!
야, 집에 들어오는 게 어딨냐, 이 녀석들아!
야! 야! 야!
내 집에 부시는 게 어딨냐,
아, 죽어버렸다.
이놈이?
제대로 대가를 치렀구만.
이놈은? 이놈이? 야! 나 때문에!
이놈이 내 집에 불을 지피고
얘 여기 살아있어, 밑에.
죽여?
여기 밑에 있어, 얘.
넌 벌을 받아야 될 것이다!
동랑?
넌 벌을 받아야 될 것이다.
불이 붙었어.
아빠 불 꺼 빨리.
불 어떻게 꺼?
아빠, 내가 꼴게, 내가 꼴게. 아빠, 나한테 물이 있어. 또 꺼줄게.
내 기지 다 부서졌네.
고마워.
아빠 나 집 고쳐야 돼.
오,
야, 이놈.
얘 뭐야?
기지가, 너 때문에 기지가 왜 다 불타버렸잖아.
오! 죽였다.
얘 무슨 블럭을 막 놓고 그러네?
안녕.